오두막 이야기 백이십일 번째 시간, 오 분의 책 두고 막 읽어주는 목사입니다. 일반 서적이 질문하고 신앙 서적이 대답하는 시간. 오늘 책을 소개하기 전에 두 가지만 좀 나눕니다. 첫째는 감사입니다. 지난번에 우리 성결교 아, 중부지방에서 우리 독서 나눔의 시간이 있어서 제가 잠깐 나누었는데, 아, 글쎄 어제 아, 중부지방에서 제게 백 불짜리 아마존 아, 기프트 카드 보내주셨어요. 너무너무 감사하고 너무너무 죄송합니다. 책을 사서 더 잘 읽고 잘 나누는 목사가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또 한 가지, 아, 사람들이 많이 물어봅니다. 요새 목사님 어떻게 독서하면 아, 좋은 독서법입니까? 사실 잘 모릅니다. 저는 막해서. 다만 제가 또 십일월 이십이일 날 중앙지방의 목사님들과 함께 책을 나누는데 그때 타이틀을 임원들에게 잡았어요. 빡세게 목회, 빡세게 독서. 아마 빡세게 하는 게 아마 좋은 독서법인 것 같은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책을 읽을 때보다 누군가에게 들려주기 위해 책을 읽으니까 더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누군가에게 그 책을 소개하려고 읽다 보니까 줄도 치고 하이라이트도 하고 그리고 기록도 하고 영상도 찍다 보면 그 책이 제게 더 가까이, 더 깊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저는 그 부분을 그렇게 소개하고 싶습니다. 자, 오늘 소개하는 책은 굉장히 두껍습니다. 한 육백 페이지 되는데 제가 한번 얘기했죠. 유발 하라리 교수님이 쓰신 호모 데우스라고 하는 책입니다. 히브리 대학의 역사학자죠. 옥스퍼드 대학에서 중세 역사를 갖고 학위를 받았던 이분의 책은 사실 소개하기 전에 몇 개월 전에 얘기했던 유발 하라리가 쓴 이 사피엔스라는 책을 좀 읽으면 좋죠. 호모 사피엔스, 생각하는 사람. 이 책이 그런 내용이라면 그 생각하는 사람의 후속편으로 신이 되려고 하는 인간, 이렇게 얘기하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사피엔스 책이 보면 맨 마지막에 그것을 예감하는 글을 적어놨거든요. 페이지 오백팔십칠 페이지. 칠만 년 전 호모 사피엔스는 아프리카의 한 구석에서 자기 앞가림에 신경을 쓰는 별 중요치 않은 동물이었다. 이후 몇만 년 만에 걸쳐 이 종은 지구 전체의 주인이자 생태계 파괴자가 되었다. 오늘날 이들은 신이 되려는 참이다. 그래서 호모 사피엔스에서 호모 데우스로 건너고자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사실 이게 얼마나 위험한 얘기입니까? 인간이 신이 되려고 한다고 얘기합니다. 사실 그 얘기도 호모 사피엔스도 이렇게 있지만 호모 데우스 앞에도 보면 서론에 십 페이지, 십일 페이지 이런 말이 적혀 있어요. 인류는 지금 전례 없는 기술의 힘에 접근하고 있지만 그것으로 무엇을 해야 하는지 잘 모른다. 다가올 몇십 년 동안 우리는 유전공학, 인공지능, 나노기술을 이용해 천국 또는 지옥을 건설할 수 있을 것이다.
결론을 얘기하고 싶지만 결론은 나중에 얘기하고요. 그렇게 위험한 그런 과정을 호모 데우스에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 책을 크게 세 가지로 나누고, 나눠져 있습니다. 일 부 호모 사피엔스 세계를 정복하다, 이 부 호모 사피엔스 세계의 의미를 부여하다, 삼 부 호모 사피엔스 지배력을 잃다라고 얘기합니다. 세계를 정복한다는 얘기에는 크게 세 가지를 정복했다고 얘기해요. 그 호모 사피엔스는 페이지 삼십구 페이지 보니까 우리가 잘, 잘 알고 있는 기아, 빈곤을 얘기하죠. 그리고 질병, 그리고 전쟁을 퇴치했다고 얘기합니다. 실제로 지금은 굶어 죽는 사람보다 실제로 많이 <laughs> 먹어서 죽어가는 사람이 일 년에 삼백만 명이 될 정도로 많아진다고 얘기합니다. 물론 그런 비만에 의한 병들을 얘기하고 있겠죠. 그런데 거기서 멈추지 않고요. 이러한 과거의 기록과 현재의 가치를 고려할 때 불멸, 행복, 신성이 되고자 한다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기근과 질병과 전쟁을 퇴치고 났더니 인간이 욕심 생겼어요. 그래서 불멸, 죽지 않고자, 그리고 행복, 불행하지 않기 위해서 신성, 신이 되고자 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신이 되는 방법을 세 가지를 얘기해요. 하나는 뭐냐? 사이보그 공학, 생명공학, 그리고 비유기체 합성이라는 거예요. 생명공학 그러면 되게 어렵지만 뭐 엑스맨처럼 뭔가 생명적으로 유전자를 변형시켜서 강력한 인간이 되는 것이죠. 사이보그 공학, 우리가 저 나, 나노 기술 같은 기술로 해서 로봇에서 인조인간 만드는 걸 얘기하는 걸 얘기할 수 있겠어요. 그리고 비유기체 합성, 이거는 정말 인간도 아니죠. 예, 유기체적인 인간이 마치 컴퓨터와 연결되어서 전혀 상상할 수 없는 인간을 만든다는 것이에요. 저 너무 간략하게 읽기 때문에 좀 자세히 얘기하면 책을 읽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런 가운데 예, 특별히 인간이 굉장히 중요한 얘기합니다. 인간의 영혼도 없고 이 부에서는 그리고 우린 정신도 없고 마음도 없고 다 없다는 거예요. 찾아보니까 해부해보니까 그게 다 알고리즘에 의해서 움직인다는 것입니다. 알고리즘은 뭘까요? 계산을 하고 백이십이 페이지 문제를 풀고 결정을 내는데 사용할 수 있는 일군의 방법론적 단계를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인간이 버튼을 누르고 차를 마시고 싶다. 이게 우리가 갖고 있는 욕망이 아니라 의지가 아니라 알고리즘에 의해서 그 계산된 방법에 의해서 하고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얼마나 불행합니까? 자, 이러한 얘기를 갖고 삼, 삼 부로 넘어가면 어머나 호모사피엔스가 지배력을 잃게 된다라는 얘기를 함 통해서 진행되고 있어요. 여기에는 많은 얘기겠지만 특별히 오늘 구글이나 페이스북이나 그 밖에 다른 알고리즘들이 모든 것을 아는 신탁 단계에서 그 다음에 대리인의 단계로 사백육십칠 페이지, 그 다음에 진화하고 마침내 주권자로 진화한다는 거예요.
그런 주권자가 진화한 자들이 어떤 자들입니까? 그거는 기술 종교를 통해서, 우리 종교라고 얘기해요. 크게 두 가지가, 하나는 기술 인본주의, 또 하나는 데이터 종교, 즉 데이터교로 진화된다고 얘기합니다. 기술 인본주의가 뭘까요? 인간을 여전히 창조의 정점을 보고는 있지만 전통적인 인본주의에서 좀 벗어나서요. 실제적으로 호모사피엔스가 그렇게 과학적으로 기술로 인하여 되어지는 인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괜찮아요. 이제는 결국 데이터교로 건너간다는 얘기입니다. 데이터 종교는 뭘까요? 우주가 데이터의 흐름으로 이루어져 있고 어떤 현상의 실제 가치는 데이터 처리에 기여하는 바에 따라 결정된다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오백삼십팔 페이지 이 위대한 알고리즘은 어디에서 올까? 이것이 데이터교의 미스터리인데 그리스도교가 인간의 신과 그의 계획을 이해할 수 없다고 말하듯이 데이터교는 인간의 뇌로는 새로운 마스터 알고리즘을 이해할 수 없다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알지 못해요. 그러나 그 인간이 오늘 호모 데우스로 인간적인 된다는 겁니다. 저는 이 부에서 굉장히 분노를 느껴요. 아무래도 진화론적이고 유물론적 입장을 보니까 백오십일 페이지 이렇게 얘기합니다. 인간의 영혼은 진화하지 않는다. 그래서 아, 이 진화론을 갖고 인간의 영혼 무시합니다. 부정합니다. 이것도 그냥 괜찮죠. 더 가다 보면 성경을 부정합니다. 성경은 실제의 진정한 본성에 대해 사람들을 오도할 때조차 수천 년 동안 권위를 유지할 수 있다. 예컨대 성경의 역사인식은 기본적으로 오류임에도 전 세계에 퍼져나갔고 지금도 수많은 사람들이 믿는다. 성경도 오류래요. 거짓이래요. 그러면서 계속 이백칠십일 페이지 종교는 사실적 진술을 윤리적 판단으로 바꿔 심각한 혼란을 일으키고 비교적 간단한 논쟁을 끝날 것을 복잡하게 만드는 집요한 습성이 있다. 그래서 신이 성경을 썼다는 사실적 진술은 흔히 너희는 신이 성경을 썼다는 사실을 믿어야 한다는 윤리적 명령으로 돌변하다. 이게 참 사실이라고 얘기합니다. 좀 시간이 길죠. 한 육백 페이지이기 때문에. 여러분, 이러한 호모 데우스로 가기를 위한 것에 대하여 아주 따끔하게 가르쳐주는 신앙서적이 있습니다. 바로 프린스턴 신학대의 교수님이었던 게할더스 보스 교수님이 쓰신 성경신학이라는 것이에요. 제가 굉장히 생각했어요. 아, 이런 과학적인 접근은 아니면 앨리스터 맥그래스나 아니면 존 레녹스처럼 옥스퍼드 대학에서 과학이나 신학을 전공했던 분들의 이 책을 인용하려고 했지만 참 인용할 가치가 없어서 성경으로 오늘은 좀 결론을 주려고 합니다. 여기는 이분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게할더스 보스는요, 이게 개혁주의 성경신학의 아버지라고 불리우잖아요. 그러니까 천팔백 년도와 천구백 년도 넘어가면서 진화론자들과 특히 이성주와 유물론과 싸우면서 성경은 하나님의 계시로 만든 무오적인 책이다. 이것을 증명하기 위하여 쓴 책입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페이지 칠 페이지. 토마스 아퀴나스의 말을 빌면 신학은 하나님에게서 가르침 받고 하나님을 가르치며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것이다.
이게 신학이에요. 이게 성경이에요. 이게 기독교예요. 하나님부터 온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부터 왔기 때문에 계시로 하나님을 가르칠 수 있고 그리고 오늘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할 수 있는 책이라는 것이죠. 이게 어떤 윤리적인 판단일 수 있겠습니까? 잘못된 것이죠. 그래서 아주 단호하게 십일 페이지 Biblical Theology, 신학이라는 것은 하나님에 관한 학문이다. 그리고 하나님의 학문의 가장 기본적인 게 뭘까요? 그것은 계시에 근거한 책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 신학에 대해서 두 가지 아주 중요한 얘기를 합니다. 신학을 하나님에 관한 학문으로 정의해 놓고 보면 신학의 계시에 근거할 수밖에 없다는 필연성이 따르게 되겠나. 두 번째, 하나님을 만족스럽게 알기 위해 반드시 계시가 필요해지는 또 다른 이유는 사람이 죄로 말미암아 처하여 있는 비정상적인 처지 때문이다. 죄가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본연의 관계를 망가뜨려 놓은 것이다. 그렇죠. 호모 데우스, 뱀이 하와에게 너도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는 얘기. 오늘 그 얘기로 인하여 죄를 짓고 죄로 인하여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막혔기 때문에 오직 우리가 하나님 볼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여줄 때만, 계시할 때만 우리가 볼 수 있는 관계가 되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성경 신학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얼마나 진화론을 비판하느냐. 페이지 이십일 페이지. 오늘날 성경 신학이 진화론 철학에 의해서 얼마나 영향을 받고 있는지를 보면 잘 드러난다. 두 가지 영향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는 진화의 가설로 인하여 그래서 이런 물질적 유물론적인 것이기 때문에 계시는 잘못된 것이다. 결국 종교라는 것은 다신론에서 오고 일신숭배로 가고 유일신으로 가고 이렇게 계시를 배제하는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두 번째, 이런, 이런 이, 이 진화론을 말미암아 실증 철학과 한 가족이기 때문에 현상 이외에는 아무것도 알 수 없다라고 얘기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영원 불멸성, 미래의 삶 등을 다 배제하는 것이죠. 그래서 좀 시간이 지났지만 다시 마지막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토마스 아퀴나스 길을 인용해. 신학은 하나님께서 가르침 받고 하나님을 가르치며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것이다. 여러분, 호모 사피엔스가 비록 질병과 기근과 전쟁을 다 압제했어도 호모 사피엔스예요. 어떻게 인간의 불멸과 그리고 행복과 신성을 인간이 만들어갈 수 있겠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보여주는 만큼 우리가 인간이 하나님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더 이상 정말 뱀으로 인하여 하와가 넘어갔던 신이 되고자 하고 하고자 했던 그 죄를 다 내려놓기를 바랍니다. 속지 마십시오. 호모 사피엔스와 호모 데우스는 전혀 다른 인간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창조한 인간은 이렇게 되면 안 되는 것이죠. 오늘도 오늘 우리가 정말 피조물로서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인간으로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갈 수 있는 삶의 모든 것이 되는 교회와 크리스찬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